아, 왜 그래, 왜 그래.
아, 듣고는 계시는구나. 오케이, 듣고 있으면 되지 뭐.
뭐 그런 게.
에라이. 아, 이게 거지 같은 건 또 다 있네.
해야
야, leveling 좀 해. <clears throat>
그런 거 알아. 근데 하지 마.
뭐 할까, 뭐 할까?
요즘 1tier가 뭐가 있지? 형이 미드 갈까? 원딜 갈래?
그럴까?
응. 형 하고 싶었던 거 있었어.
<laughs> 공허에선 단 하루도 못 버틸 녀석이군.
몬미 구독 감사합니다. 트위치. 응. 나 지금 하고 있는데? 트위치 몬미로 닉 바꿀까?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너무 근데 어그로성인가? 뭐 안 나본데? 개새끼가.
고양이 새끼가 실 눌렀어, 실드.
아니, 어떡하라고.
고양이 새끼가 실드 눌렀다고.
아이씨. 사랑해요, 연애가 준비해.
뭐하냐, 쟤? 됐다, 이거. 어? 나이스.
풀 썼다, 렌가.
어, 얘 뭐야? 아니,
아이, 피즈, 씨. 피즈 사기침.
저거 잡았다.
나이스. 쳐.
뭔가 저기 있네? 여기 있다가 점프하겠지?
확실히 실버 티어에서는 아서스가 많이 나온다.
애들 되게 못한다. 그럼 말파 빡쳐가지고 말파가 공을 박으러 올 거예요. 아, 이 사람 까비. 가자. 아, 천천히 들어가야 돼.
바보.
<laughs> 살려줘, 살려줘. 랭가궁, 랭가궁. 어디야? 어디야? 어? 오케이. 밀어. 아이씨. 아이사. 아우, 이 씨발 거.
잡았나? <coughs> 형 바로 뒤에 있어.
<laughs> 너무 개완 좋아요. <laughs> 그냥 이거 밀자.
응?
궁 잘못 썼어. 어, 랭가. 야, 안 해. 하자, 하자. 안 할 거야?
가자.
안 할 거야, 너?
들어와야 가지.
아, 탈진도 있어. 플래시 아깝다. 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선생님들, 제가 킬 먹은 만큼 안 죽을게요. 갑시다. 여기 숨어있지? 없네. <laughs> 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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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존냐 있어, 존냐 있어. <laughs> 지렸다, 씨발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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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피치 나한테 쫄았어. 알파 궁조심. 홀리 쉣. 아우, 씨. 넉재 깠다. 뒤 돌려서 뒤 볼 수 있나? 이거 한타 지면 애매한데? 얘를 봐줘야지. 어, 형 나이스. 좋아. 궁컨 좋아. 이제 여기 커버 쳐줘야지. 야, 나서스야. 여기 이거 쳐줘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좋았어. 럭스 좋아. 럭스 잘하고 있어. 나서스가 mana가 없네.
오, 뭐야, 럭스 뭐야, 나이스. 형 타워컬, 타워컬, 나이스. 랭가 여기. 감사합니다, 형님들.
너무 세다.